속에 적고 있잖아. 그들 kick drum 베이스와 snare가 내 눈앞에 피부색을 조금씩 검게 만들어. Yellow Asian부터 시작돼 Black Asian. 내 나이 제로부터 이십일 그중 육 년을 사랑에 빠져서 한국에서 힙합과 함께.
I go out, 에. 그래도 나도 사람이야. 누군가의 아들이야. But I go out, 에.
귀에 들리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그게 무엇보다도 되게 중요하다는 것. 수만 번 굴렀던 내리막에서 내가 분명히 구발 좀 까라 했었지. 아주 작은 긍정이 얼마나 잘하느냐 내게 되게 큰 의미야. 따라다니던 부정, 긍정 빼고 전부정. 근데 난 처부정, 전부 부정적 감정이 뛰어난 건 어쩔 수 없어 거들거. 내가 이룬 위치, 내 꿈속에 내 비친 욕심에 미치진 않지만 싫진 않지. 누구들 같은 얼굴 알고 있는 걸 다 모르네.
Nothing, nothing, nothing.
Nothing, nothing,
You when I see nothing, yeah. Nothing, nothing, nothing.
nothing, nothing.
You when I see nothing, yeah.
어, 내 이름 외친다.
리디야
돌아본 세계 내게 정도 없이 냉정함.
랩을 할 때마다 네가 나에게 말을 걸 때마다 yo 사이퍼에 나와서 네가 하는 것들은 너네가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무엇들 yo.
내 영감을 주죠. 순서 따위는 없이 그냥 막 들이부어. 지켜주는 착각하는 애들 난 방관하고 아무리 자기 만족이라지만 이건 객관적으로 네 노래가 좋단 말이 나와.
내 머릿속은 하얗고 연습장도 하얗지. 가득가득 생각들로 채워넣을래. 추상적인 이미지들이 머릿속에 동동 떠다니고 가끔 아리송해.
무섭다면 뒤로 빼라 너는 fake. Dream chaser 하는 놈들이 많아 물론 랩으로 한다면 깔아놔라 그냥 patient. No side effect. Sometimes I be crazy. 날 모르는 놈들이 날 판단해도 너네도 모르는 사이에 찍힌 적. Never give up to continue next to new chapter. So while we be going too high and ground motherfucker 내가 서 있는 곳 승하집이 완성공 I'm on my spaceship 저 완성에 가래 but I don't have to fame.
결국 올라가지 하늘 위로 저 위로 더 위로. Feel like get some pillow.
난 내게 기적을 전해. 기적은 지금 내 옆에. 돈 잘 버는 롤모델의 사진을 올려. 다리는 땅에 붙어도 두 눈은 하늘 위를 향해 시선을 둔다네. 부족한 내가 당신의 뜻을 행하려고 합니다. Cause I love myself. 여자 혼자서 아이 셋을 키우는 게 여자 몸으로 돈 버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됐을 때 난 물었지. 하나님 정말 당신이 존재한다면 제게도 과연 구원이 존재할까요? 다시 더러운 세상이 나를 막아도 hey, 난 더럽혀지지 않고 인생의 긴 마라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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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달려갈 거야. 열심히 삶을 살아갈 거야. 영혼의 실린 내 의무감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몸을 누인 작은 묘지밖에 되지 않더라도 영원히 이름이 남겠지. 네, 감사합니다. 래퍼레이드입니다. 끝나고 사이퍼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가지 말아주시고요. 네, 엠씨 브레이크입니다.